이번에 좀 힘들 거라서 그냥 저 하고 일렙 대 이네.
냉기로 네 몸을
와, 일렙 대 오, 형 좋아. 그렇지, 나이스.
어.
음에 저거 진짜 양아치 새끼.
와, 진짜 양아치다. 아, 씨발, 작작들어, 이 새끼들아. 받은 데미지, 씨발, 몇만 찍었네, 이 개새끼 저거.
어. 오, 뭐야, bottom.
야, 민호, 뭐야?
오, 뭐야, bottom.
뭐야, bottom, bottom 터지나?
오, bottom 뭐야.
와!
아,
알고 있었지. 물론.
안 돼. 바순이 지금 노리면 안 돼. 더블유 걸어, 어, 오케이. 좋았다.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저게 안 뒤진다고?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토니가 쫓아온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 묶이면 좆대, 이거 묶이면 죽는 거야, 이거.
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민아, 이거 궁 던져줘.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궁 던져줘. 그렇지. 그렇지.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개나 있었다, 이거.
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기원이.
아.
아, 근데 얘네가 쫓아왔다.
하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던져줘. 나이스! 던졌다. 씨발. 뒤져, 그냥.
야, 나 가고 있어.
네.
이거 조져줘. 그렇지. 이거 가져야겠다, mid.
네, 가고 있어요.
오케이, mid 컷. 인버커 갈 거야, 거기. 오, 나이스, 김민호. <laughs> 그라지, 그렇게 쓰는
졸라 잘해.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거지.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폭력 물었는데?
조산데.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근데 바준이 아이기스야. 오. 무조건 받아, 무조건 받아, 둘.
와!
차가워지는구나.
아, 씨, 가수 진짜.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내가 불킹이 나오기 전이라서.
어쩔 수 없, 어쩔 수 없어. 제가 저렇게 될 것 같았어. 우리가 제일 피가 없고 우리가 제일 따기 쉬워서. 에이토스 걸었다.
모두 거짓.
아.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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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와. 그렇지.
이렇게 쓰러지면
Q!
그렇지.
아자!
그렇지.
아.
아, 이 스킬 좋았다, 민호야.
삶도 이제
근데 이거 우리 충분히 죽을 수 있어? 아.
조져, 조져. 때릴 수 있어, 때릴 수 있어. 살 수 있어. Nice!
Nice.
Nice!
Nice.
Nice! 아, 에이토스.
Nice.
에이.
김민호.
아, 잘했다, 잘했다, 민호야. 너 나이스였다.
아, 좋았다. 와, 이번 거 진짜 좋았다.
아, 씨발, 에이토스 안 걸렸으면 나 조질 뻔했네? <laughs>
와.
좋아.
어? 여기!
가요!
아, 이거 내가 어떻게 못 해준다.
아자! 아자, 따세.
나이스! 가루, 가루, 가루! 우리 가루! 가루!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 아, 가로 늦게 쓴 감이 없어서 있었는데.
여기, 퍼그마, 퍼그마! 나이스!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
바로.
우리 미드 밀자, 우리 미드 밀자, 우리 미드 밀자. 저 폭풍령이 막으면 돼.
저 이거 이십오는 이성속도 찍을까요? 아니면 폭발 찍어야 되나?
죽은 자가 떠다닌다.
아, 너 아가님 나왔니?
저요?
아, 아가님 안 나왔네.
못 나왔죠, 지금.
아가님이 나와 있어도 그걸 찍어도 되는데, 아, 그냥 일단 화염폭발 데미지 찍어.
예, 그래요.
어차피 너 아가님 가야 돼.
예, 이따 가야 돼요. 일단, 일단 존버할 거 하나 빼야 돼, 빼내야 돼가지고 아직 안 쓰고 있긴 한데.
Radiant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아, 뭐야, 이거. 나 왜 뒤로 썼어? 이거 물어줘!
내가 몸 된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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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리 밀, 아, 애들, 근데 애들 존버가 안 나와가지고. 예. 존버가 할 게 없는 건지 아니면 아직 못 쓰는 건지 모르겠네.
모르겠어. 안 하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어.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그냥 밀자, 이거.
네.
와줘.
예.
이 무조건 쿨마다.
지금 쓰고 있어, 계속.
얘는 돈발 없는 것 같은데, 진짜.
없으면 개이득이지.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군의 중부 파괴되었습니다.
나 궁 쓸게, 이거 그냥 궁 박아버린다.
네.
밀어, 밀어, 밀어.
아, 이건.
야, 아, 민아, 그냥 때려. 건물 때려.
내가 삼켜주지.
나이스!
아, 이겼다.
아,
얼어붙은 우물에서
이겼다.
와.
내가 돌아왔다.